네, 안녕하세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 청개구리 어린이 도서관이 생긴 지 얼마나 됐나요?
이천삼 년도에 개관해서 십육 년이 된 것 같습니다.
도서관 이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지역의 주민들이 우리 동네에서 어린이 도서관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대건신협에서 무상으로 이 공간을 대여해 주셨고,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저희 도서관이 개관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때 주민들이 여러 가지 어, 이름을 공모하고 의견을 내주셨는데 청개구리 어린이 도서관이 그래도 가장 어린이 도서관과 이미지가 맞다 하여서 청개구리 어린이 도서관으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청개구리 어린이 도서관이 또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도 제공한다고 들었거든요. 이 부모님 만족도도 되게 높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도서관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프로그램이 갖는 의의가 어떤 건지 소개해 주세요.
토요일에 진행되고 있는 어, 가족과 함께 떠나는 생태 여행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원적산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원적산의 계절의 흐름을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그 안에서 어, 숲놀이, 생태놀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평등 그림책 읽어주기라고 하는 활동도 하는데, 지역의 여성들이 그림책과 성평등 감수성을 높이는 공부도 같이 하면서 어, 동네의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그림책 읽어주기 활동도 하고 있고요.
네.
유아 대상 프로그램으로 엄마랑 아가랑 즐거운 책놀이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삼십육 개월 이하의 아이와 엄마가 같이 그림책 놀이도 하고 책놀이 활동도 하면서 아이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이 외에도 아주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청개구리에는 있답니다.